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입니다. 여기 제가 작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 토목공사를 완료한 임야 한 필지, 바다를 시원하게 조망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 토지에서 내려다보는 요 앞쪽이 용화해변, 그리고 저 맞은편에 약간 봉우리에 건물이 하나 있는 곳이 장호항입니다. 그래서 여기 용화에서 장호까지 해상 케이블이 운행을 하는 그런 관광지고요. 주변부 여기 용화리 마을, 그 다음에 저 앞에 보이는 도로는 옛날 7번 구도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살짝 돌면은 저기 교각이 보이는 고속도로처럼 보이는 저 도로가 현재의 7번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본 물건지를 살펴보면은 지금 제 차가 서 있는 저 자리가 옛날 7번 도로가 이렇게 돌아서 궁촌항 쪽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그 도로에 붙어 있는 곳, 여기는 전체 면적이 2309평 정도 되는데 지금 약 1800평 정도를 이렇게 토목공사를 마쳤습니다. 지목은 그 임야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아래처럼, 이 아래를 보면은 그 신흥 그 펜션들, 조금 더 가보면은요, 펜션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여기는 카페도 자리하고, 물론 요 앞쪽에 지금 비어있는 저 터도 제가 작년에 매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기도 아직 그 매물이 살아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요 앞쪽으로 용화해변 쪽으로 보면은 소나무 숲 그 아래쪽으로 옛날에 저희가 철길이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관광지 레일 바이크를 운영하는 그런 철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차는 안 다닙니다. 이렇게 쭉 나와서 보면은 그 푸르른 동해바다가 이렇게 시원하게 펼쳐지는 이런 자리에 지금 토목공사가 완료가 된 이런 그 토지입니다.
요 아래는 보니까 이렇게 풀빌라 펜션 운영하고 있고요. 저쪽에도 바다 조망이 나오는 펜션들이 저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경계는 지금 뭐 울타리가 쳐져 있는 이 부분이 전부 다 본 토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저 뒤에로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체 2300여 평 중에서 약 한 1800평 정도를 이렇게 그 토목공사를 완료해 놓고 이렇게 바라보면은 바다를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는 곳, 한쪽에는 저 높은 산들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토지. 여기는 뭐 옆에처럼 펜션을 해도 뭐 충분하고요. 특히 뭐 풀빌라 펜션 이런 거 강추. 그 다음에 연수원, 아니면은 뭐 정말로 그 프라이빗한 전원주택, 뭐 아주 그 고급진 전원주택을 잘 설계를 해서 이렇게 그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곳, 아니면은 캠핑장, 뭐 이런 용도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토지 소개를 현장 안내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여기를 위에서 한번 살펴보면서 주변부 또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입니다. 여기 임야를 이렇게 그 개발행위를 마치고 바다가 조망이 되는 자리인데요. 도로에 이렇게 접해져 있는 토지 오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위로 쭉 올라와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크게 표시를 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바로 앞쪽으로 뚝 떨어져서 용화 마을, 그리고 용화 마을은 또 제법 좀 큰 규모가 있는 마을이고요. 저 앞쪽으로 용화리 밑으로 이제 장호항, 그리고 이렇게 그 푸른 바다가 펼쳐지고 위쪽으로 삼척 시내가 됩니다. 그리고 옆에 나 있는 도로는 7번 국도 동해대로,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구불구불한 길은 옛 7번 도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이제 물건지로 돌아왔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돌면서 보면은 주변이 이렇게 그 펜션, 또 신흥 펜션 단지 요 앞쪽으로 그 요 물건지하고 바다 요 사이에 풀빌라 펜션도 있고 또 카페도 있고, 뭐 물론 아직 이렇게 그 빈터도 좀 남아 있긴 합니다. 이게 시원하게 펼쳐지는 용화 해변, 그리고 다시 한번 저 아래쪽 장호항 돌아보고요. 바닷가 쪽에서 이렇게 살펴보면은 지금 화살표가 가리키는 요 자리입니다. 여기 뒤쪽으로 옛 7번 도로가 붙어 있는 요 자리. 축대를 아주 튼튼하게 쌓아서 보강공사를 굉장히 잘한, 그리고 이제 한 1800평 정도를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서 개발 행위를 맞춰 놓은 요 자리입니다.
이렇게 한번 돌아보고 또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서 본토지 살펴보고 이렇게 반대쪽에서 보면은 금방 설명드린 축대가 아주 튼튼하게 3단으로 쌓아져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매물 정보 요약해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지나가는 길에 좋아요와 또 구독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시원한 바다뷰가 나오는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 여기 지금 임야를 토목공사를 완료해 놓은 요 매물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찾아가는 방법이 동해고속도로를 타고 근덕 JC까지 여기 삼척에 이제 마지막 고속도로 구간이 끝나는 곳인데요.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제 7번 국도 동해대로를 타고 약 한 15km 정도 내려오면은 여기 용화 장호항으로 나가는 나들목을 만나게 됩니다. 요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주변부 조금 넓혀보면은요, 요 7번 국도 동해대로를 타고 이렇게 나들목으로 나와서 이렇게 옛 도로를 타고 이제 다시 산척 방향으로 올라가다가 만나는 곳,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불과 한 200~300m 정도 떨어져 있다? 조금 더 될까요? 하여튼 얼마 안 떨어져 있는 곳, 1km가 채 안 되는 곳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 언덕배기, 여기 저 도로에 붙어 있는 언덕배기에서 여기 이 저 용화 해변을 이렇게 쫙 내려다보는 그런 곳입니다. 주변부를 보면은 여기는 대부분 동네가 다 펜션, 펜션, 펜션 해가지고 펜션으로 이루어진 동네고, 여기에도 펜션, 요쪽에도 펜션 요렇게 있고, 여기 풀빌라 펜션이 있고, 여기는 또 용화찬미 해가지고요, 커피숍도 하나 최근에 새로 오픈한 커피숍이 있고, 바닷가는 요렇게 해서 여기 저 터널로 해가지고 바다로 나가기도 하고, 요쪽으로 나가기도 하고 그럽니다. 지적도를 살펴보면은요, 여기 전부 다 동네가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인데요. 여기가 이제 옛 7번 도로가 이렇게 굽이쳐 가지고 삼척 시내 방향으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전부 다 이렇게 나라 땅입니다. 이게 도로 부지로 돼 있는 나라 땅. 그래가지고 도로하고 연결이 돼 있고, 요 부분은 여기 토지주 말씀으로는 1년에 몇만 원씩 주고 대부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내왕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여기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1800평 정도로 이렇게 평탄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은 여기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여기 이제 옛 7번 도로인데요. 여기하고 요 물건지 사이에 이만큼 공간이 떠 있는데 요 전부 다 이제 도로 부지로 돼 있는 나라 땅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내왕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 바다 방향은 이쪽 방향이 바다 방향입니다. 여기 토지 이용계획 살펴보면은요, 현재 지목은 임야유 산지번으로 돼 있어서 당연히 임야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전체 면적은 7636제곱미터입니다. 이제 매물 정보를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은 삼척시 근덕면 용화리라는 곳에 산지번을 갖고 있는데요.
토지 면적은 평으로 환산하면은 2309.8평 정도 되고요. 이 중에 한 1800여 평 정도가 평탄화 작업을 완료한 토목공사를 마친 그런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은 40%, 100% 이렇게 나오고요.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가 다 들어오고, 용화해변을 시원하게 조망하는 언덕토지에 주변에 풀빌라 펜션 등 신혼 펜션 단지가 형성이 돼 있는 거, 요 자리 풀빌라 펜션, 카페, 연수원 요런 용도로 추천을 드리고, 저는 요 자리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지금 여기 축대가 이렇게 높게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아마 뭐 층수로 따지면은 한 3층 높이 이 정도 될 테니까 아예 이쪽을 지하를 이렇게 한 2층 정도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3층을 올리면은 약 5층 건물 정도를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축대를 이렇게 쌓아놓은 게 굉장히 큰 장점이 되는 그런 토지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 평당 150만 원씩 이렇게 매매가가 책정되어 있습니다. 34억 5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난번에 한번 올렸을 때는 요 토목공사를 하기 전에 금액이라 가지고 요 금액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 금액에다가 여기 토목비용 이렇게 플러스를 해놓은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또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